이제 우리는 골프 없이는 주말을 보내기 힘든 나이가 되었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회사 생활은 익숙해졌지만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 시기 우리는 골프장을 찾습니다. 공을 맞히는 짜릿한 감각, 스코어가 줄어들 때의 성취감, 동반자들과 웃고 떠드는 그 순간들이 인생의 스트레스를 잠시나마 잊게 해줍니다. 그런데 말이죠. 문득 통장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말하고 싶어집니다. 도대체 내가 골프에 얼마를 쓴 거지? 골프채를 바꾼 건 벌써 5번째, 브랜드 옷은 계절마다 사고, 라운딩은 한 달에 두세 번, 캐디팁, 카트비, 식사까지 포함하면 한 달 골프 지출이 100만 원을 넘는 건 기본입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죠. 이거 골프가 아니라 지출의 괴물이네. 골프가 우리에게 주는 즐거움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빠르게 새어나가는 돈도 무시할 수 없죠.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골프는 돈이 새는 구멍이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말도 있습니다. 골프는 기회의 문이다. 대체 이 두 가지 표현, 누구 말이 맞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이 질문을 던지고 당신의 골프가 지출이 될지 자산이 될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40, 50대가 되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서 자기 취미에 투자하는 사람이 늘어납니다. 특히 골프는 운동이면서도 과시가 되고 사회적 관계도 챙길 수 있으니 자연스레 지출이 커집니다. 문제는 이게 언제부터 즐거운 소비가 아니라 습관적 낭비가 되기 시작한다는 거죠. 라운딩을 가야 마음이 안정되고 장비를 바꾸지 않으면 뒤처지는 느낌. 사람들과 안 치면 소외당하는 것 같고 결국 골프가 우리 삶을 즐겁게 하는 게 아니라 지갑을 조용히 털어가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골프가 돈이 새는 구멍이 되는 대표적인 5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장비병. 드라이버, 퍼터, 아이언 교체 주기가 지나치게 짧고 실력은 그대로인데 지갑만 얇아집니다. 둘째, 브랜드 의존. 골프웨어는 기능보다 과시가 중심이 되고 매 시즌마다 신상품을 사게 됩니다. 셋째, 의무적 라운딩. 진짜 즐기는 게 아니라 모임 참석처럼 느껴지고 피곤하고 비싸고 남는 것도 없습니다. 넷째, 접대 골프의 착각. 관계 유지라는 명분으로 계속 반복되지만 감정 소모와 경제적 손실만 남습니다. 다섯째, 기록 없는 시간. 연습도 필드도 모두 지나가고 남는 건 스코어표 하나뿐입니다. 이런 골프는 분명히 돈이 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시간, 감정, 에너지까지 동시에 소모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골프를 통해 인생을 바꾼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당신과 다르지 않은 평범한 중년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딱 하나. 골프를 소비가 아니라 활용의 도구로 본다는 것입니다. 중년이 되면 체력보다 중요한 건 관계, 자존감, 방향성입니다. 골프는 그 세 가지를 동시에 만들 수 있는 도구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기록입니다. 연습, 스코어, 장비 사용기, 실수까지 모두 메모하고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유튜브로 콘텐츠화하는 순간 그건 당신만의 브랜드가 됩니다. 두 번째는 인맥입니다. 무의미한 접대 대신 가치 있는 사람과의 라운딩을 통해 골프가 아닌 인생을 나누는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는 구조화입니다. 골프 모임을 운영하고 중고 장비를 사고 팔고 경험을 나누고 좋아하는 걸 하면서도 부수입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큰 돈을 벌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쏟아붓기만 하던 골프를 가치 있는 활동으로 전환시키자는 것입니다. 지출이 아니라 경험 소모가 아니라 자산. 그게 바로 돈을 여는 열쇠입니다. 당신은 오늘 골프를 어디에 사용하셨나요? 단지 스트레스를 푸는 수단이었나요? 아니면 관계에 묶인 의무였나요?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이 골프는 나에게 무엇을 남기는가? 이 지출은 단순한 소비인가? 미래의 자산인가? 나는 골프를 활용하고 있는가? 끌려가고 있는가? 중년 골퍼에게 필요한 전략은 어렵지 않습니다. 적은 장비로 오래 쓰고 매달 골프 예산을 설정하고 브랜드보다 기능 중심으로 구매하고 접대보다 진짜 관계를 남기고 기록하고 공유하는 루틴을 만들고 나만의 콘텐츠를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골프는 충분히 당신의 삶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골프는 우리에게 많은 걸 줍니다. 하지만 그만큼 많이 가져가기도 합니다. 이제는 무엇을 얻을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골프는 그냥 치는 게 아니라 활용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중년의 골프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두 번째 인생을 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골프, 이제는 돈이 새는 구멍이 아니라 돈을 여는 열쇠가 되길 바랍니다. 라이크버디는 중년 골퍼의 삶이 달라지는 순간을 위해 존재합니다. 지금 구독하고 골프를 기회로 바꾸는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